천구백사 년 이월 구일 인천 앞바다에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역사 속으로 들어가 보면 백십오 년 전인 그때 러일전쟁의 초전이라고 할 수 있는 제물포해전이 인천 앞바다에서 있었습니다. 러시아 대사관 측에선 매년 이맘때가 되면 당시 전쟁을 치렀던 현장에서 추모제를 지낸다고 하는데요. 신채이 씨가 연안부두에 있는 상트페테르부르크 광장을 다녀왔습니다.
추모 나팔이 울리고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러시아인들이 추모비 앞에서 헌화와 함께 묵념을 하고 있습니다. 백십오 년 전 이곳 바다에서 벌어진 제물포 해전에서 일본 함대와 싸우다 승산이 없자 자폭한 러시아의 바라크함과 코리츠함의 선원들을 기리기 위해서인데요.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해마다 이곳에서 추모제를 하고 있고 이천사 년에는 제물포해전 백 주년을 맞아서 러시아에서 직접 가지고 온 돌에 추모비를 건립하기도 했습니다. 이곳 광장의 이름을 상트페테르부르크 광장이라고 러시아식 이름을 붙이기도 했는데요. 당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직접 수행했다는 정헌 주한 러시아 연방 명예 총영사관입니다.
이 돌이 이제 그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여기까지 날라왔어요. 이 돌이 거기서 갖고 온 돌이야.
아, 러시아에서 온 거예요, 저게?
예, 이거 러시아에서 온 돌이에요. 그리고
저게 파도입니다. 파도. 파도에 병사의 모자가 둥싱둥싱 떠가는 그런 모습이지.
이천사 년 그때 이제 백 주년 기념으로 해서 이 돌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갖고 왔어요. 갖고 와서 추모비를 하나 만들자. 많이 죽었으니까. 그래서 이 추모비를 만들면서 예, 상트페테르부르크하고 인천하고 서로 거리를 조성을 하자. 거기 인천광장, 인천거리, 여기 상트페테르부르크 거리 이렇게 했는데 그걸 격상을 시켜가지고 광장으로 하자, 이왕이면. 그래서 광장을 하고 저쪽에도 우리 광, 저 상트페테르부르크에도 우리 인천광장이 있어요.
이 자리에 푸틴 대통령이 오셨던 거예요?
그럼.
당시 제물포해전은 단 사십오 분 만에 끝나면서 러시아는 이 전쟁의 패배로 인해 공산화로 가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러시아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역사적 사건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학생들에게 제물포라는 지명은 전혀 낯설지 않다고 올가 글로토바 씨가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그냥 역사적으로 러일 전쟁 역사에 배울 때는 우리 선원들은 한국에서 그 제물포에서 어떤 전투에 벌어졌는지, 그래서 뭘 했는지, 그래서 그렇게 굴복하지도 않고 폭파심을 시키는 어떤 용기?
아, 인천 제물포라고도 돼요?
네, 제물포 해전이 일단 러시아, 러일 전쟁의 첫 번째 걸음이라고 이렇게 배우고 있었어요.
아, 그럼 러시아 학생들은 제물포라는 그 명칭이
다 알아요. 공부 잘하는 학생 다 알죠?
러시아 학생들은 제물포라는 지명으로 이렇게 상세하게 배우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제물포해전보다는 러일전쟁으로 폭넓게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도 이 전쟁으로 인해 일본의 세력이 만주로 뻗어가면서 우리의 식민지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천연구원 김창수 부원장 이야기 들어보시죠.
러시아의 기념일, 일본 사람들의 어떤 과거에 대한 향수의 대상으로 남겨놓아서는 안 되고 우리의 가장 뼈저린 교훈의 장소로 기념을 해야 되는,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념이 아니고. 이건 반드시 우리 입장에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 일본 입장이 아니고 한국의 입장에서 그 전쟁이 무엇이었나를, 어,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로, 대한제국이 식민지로 떨어지는 결정적인 요인이었거든요. 계기였단 말이죠. 그럼 한국인에게, 인천 사람에게 이 전투는 무엇인가를 우리는 다시 물어봐야 될 지점이고요. 그거는 근대 역사의 비극적인 사실과 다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인천이 전쟁 전란의 도시인 것과 무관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인천은 거꾸로 평화도시 전략을 구사해야 된다. 그러니까 전쟁의 억제력이 없는 상태에 외교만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걸 가르쳐주는 것이고.
인천은 고려시대 때부터 해서 병인양요, 신미양요, 그리고 최근에 연평도해전이나 천안함 사건까지 전투가 빈번히 일어났던 곳이지만 더 이상 전투의 요충지가 아닌 평화와 번영의 시대로 인천이 거듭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안드레이 쿨릭 러시아 대사가 인사도 남겼습니다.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во-первых.
러시아는 일단 주변 국가들과 평화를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Во-вторых, хотел бы подчеркнуть, что Россия всегда выступала за поддержание мира и добрососедских отношений с окружающими ее странами.
그래서 러시아는 다른 나라와 달리 역사적으로 한반도를 침략할 의지가 없었습니다.
Она последовательно отстаивала на международной арене независимость и суверенитет Кореи, в том числе корейскими учеными, которые работали в российских архивах.
이러한 사실은 러시아 보관소에서 연구하는 한국 학자들은 많은 자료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Открытый в две тысячи четвёртом году в Инчхоне памятник российским морякам является свидетельством того, что корейский народ также помнит этот подвиг.
우리 알기로는 대한민국 해군 인원 교육에도 마약 건조에 대해서 많이 설명하고 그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Он служит символом российско-корейской дружбы.
이천사 년에 인천에서 러시아 수병 추모비가 세워졌고 이를 어, 통해서 로- 한국에서도 이 러시아 그 선원들은 건조하게 잘 기억하고 있음을 우리 알 수가 있었습니다.
Кроме того, мы высоко ценим передачу нам гюйсес крейсера «Варяг». Позвольте мне выразить благодарность нашим корейским друзьям за оказание помощи в организации данного мероприятия.
러한 우호 관계의 그런 행사가 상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Хотелось бы отметить, что мероприятие в память о крейсере «Варяг» и канонерской лодке «Кореец» проводится в эти дни и во многих уголках России.
오늘 행사에 잘 준비하는데 많이 도와주신 한국 근사들한테 우리 감사드리고자 합니다.
Спасибо.
러일전쟁은 그들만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 땅에서 우리 땅의 이권을 두고 펼쳐진 열강들의 싸움이기에 우리에게는 슬픈 역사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기억하고 반드시 반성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널 부르리.
당시 일본 해군과 치열한 전투 끝에 전멸할 위기에 처하자 러시아 수병들은 항복을 거부하고 스스로 순양함을 폭파하면서 모두 인천 앞바다에 수장됐는데요. 러시아 해군 수병들의 넋을 기리는 추모 행사, 신채이 씨와 함께 다녀왔습니다.